Simple is the best. 지금과 맞지 않는 애플의 철학. 과거 아이폰을 보면 특유의 불편함은 많긴 했어도 디자인이 주는 감성만큼은 정말 기깔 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의 아이폰을 보면 카메라 위치만 바뀌는, 그래서 혁신적인 디자인은커녕 감성이 없다는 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아이폰 11이 처음 나왔을 때 인덕션 디자인이라든가 곧 있으면 출시될 아이폰 17의 도마 디자인이 그 예로 들 수 있겠죠. 이 말을 들으실 때 애플의 감성이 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감성을 잘 잡아낸 게 바로 아이폰 SE라 생각해서 오늘은 스티브 잡스의 마지막 유작 아이폰 SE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아이폰 SE 1세대를 직접 구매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서 구독자 1000명이 된 기념으로 아이폰 17 시리즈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서 기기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돈 모아야 돼요. 네. 그래도 빠른 시일 내에 실물을 구해가지고 리뷰도 해볼 생각이니까요. 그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바로 영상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당시에 애플은 4인치 아이폰을 3천만 대 이상 판매했다고 공개를 했어요. 큰 화면이 대세였던 시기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만큼 많이 팔렸다는 건 애플이 주는 감성이 굉장히 컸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그럴까요? 아이폰 6S가 출시하고 6개월 뒤에 아이폰 SE 1세대를 발표했습니다. 당시 가격으로는 16기가가 399달러였고요. 5S 바디의 플래그십 제품이었던 6S 부품이 들어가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왜냐하면 5S 같은 경우에 아이폰 디자인의 정점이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 아이폰 6S 같은 경우에는 업계 최상위 성능, 발열 억제까지 성공한 A9 칩을 탑재했었고요. 안드로이드 폰보단 작았지만 2기가 램을 탑재하면서 램 때문에 버벅이지 않는 최초의 스마트폰을 경험하게 해준 폰이었죠. 이 두 기종을 합친 게 바로 아이폰 SE 1세대입니다. 샴페인 골드, space gray, white silver 총 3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었던 5S와 다르게 SE 버전은 실버, space gray, rose gold, 골드 총 4가지 버전으로 출시를 했고요. chamfered edge 부분을 무광으로 처리했습니다. 거기다 A9 칩과 모션 보조 프로세서를 탑재하면서 성능을 더 끌어올렸고요. 카메라 또한 1200만 화소의 후면 카메라를 탑재하면서 4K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FHD 촬영까지만 가능했기 때문에 엄청난 업그레이드라고 할 수 있었어요. 여기에 초점 잡는 속도를 크게 높여주는 포커스 픽셀과 live photo, 63메가짜리 파노라마까지 당시로서는 거의 플래그십 카메라 성능을 그대로 담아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아이폰 SE 1세대는 2016년 한 해 동안 약 3천만 대 이상 팔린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성공을 했으면 더 팔아야겠죠? SE 2세대, SE 3세대까지 불티나게 팔리면서 애플의 위상을 더욱더 많이 높여줬었습니다. 근데 판매량만 본다면 아이폰 16 역시 2025년 1분기에 전세계 판매량 1위로 올라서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거든요. 그런데 왜 SE가 왜 애플의 감성을 담아냈다고 말하는 걸까요? 아까 5S의 디자인과 무광 chamfered edge 이야기는 했으니까 그건 넘어가고요. 일단 카메라 부분을 보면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이폰 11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가장 불만이었던 게 렌즈가 삼각형 패턴으로 배치되면서 대칭성과 정갈함이 약해 보인다는 반응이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초광각이라든지 망원 뭐 이런 기능은 알겠는데 외향적으로 봤을 때 애플의 세련된 미니멀한 이미지와 충돌되면서 Too much한 인상을 남겼던 거였죠. 그런데 SE 모델은 후면 카메라 모듈이 바디와 같은 높이로 설계되어 카툭튀가 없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엄청 세련된 느낌을 주면서 책상 위에 놓았을 때 덜컹거림도 당연히 없겠죠. 그리고 4인치라고 하면은 화면이 잘 안 보일 것 같은 단점이 있지만 오히려 그 4인치 덕분에 집중도가 올라간다는 평이 있었고요. 손이 어마어마하게 작지 않은 이상 엄지손가락이 핸드폰의 전체적인 부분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스크롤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하단 탭을 누른다든가 한 손으로 조작이 편하다는 장점도 존재하죠. 디자인뿐만 아니라 사용감 측면에서도 애플의 철학을 담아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도 사용할 수 있는 폰이냐 라고 물어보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같은 주요 앱들은 지금도 잘 돌아간다고 합니다. 속도는 조금 느려도 이메일이나 문자 같은 것들도 잘 된다고 하고요. 사파리나 애플에서 지원하는 기본 지도 앱들이 네이버나 구글 지도보다 체감 성능이 더 낫다고 하는 후기들이 많았습니다. 다만 유튜브 스튜디오 같은 일부 앱은 iOS 16 이상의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며 아예 설치가 안 된다고 하고요. 현재는 4인치 크기에 맞춰서 앱을 만드는 회사가 없다 보니까 가끔 컨텐츠를 볼 때 잘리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SE는 4G까지만 지원을 하는데 보통 와이파이를 사용하면 큰 불편함은 없다고 해요. 근데 가장 큰 단점이 바로 배터리겠죠. 아무래도 옛날 기종이다 보니까 배터리 교체를 할 수도 없고요. 용량도 자체적으로 좀 많이 낮다 보니까 배터리 소모 속도가 굉장히 빠를 겁니다. 외출을 할 때는 보조 배터리가 필수고요. 현재 만들어지는 앱 성능이 올라가는 만큼 칩의 부담도 엄청 많이 갈 텐데요. 영상 재생이나 촬영처럼 CPU 모뎀 센서를 오래 쓰는 작업에서는 금방 뜨끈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메인폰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런데 사진 찍는 용이라면 좀 달라지겠죠? 이건 제가 나중에 실물 리뷰를 할 때 좀 자세하게 다뤄볼 건데요. 사실 한국에서는 사진 때문에 아이폰 SE 1세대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모공과 잡티가 적나라하게 보이는 현재 카메라와는 다르게 화소가 낮은 카메라를 사용하면 피부 잡티가 없어지거든요. 실제로 이 흐릿한 게 정말 여성분들한테 좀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게 뭐냐면, 저는 한 1,000만 원 가까이 되는 카메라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카메라들보단 좀 약간 흐릿하고 핸드폰으로 보정을 하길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찌됐든 정리를 해보자면 아이폰 SE 1세대는 애플의 감성을 잘 담은 핸드폰이면서 사진도 감성 있는 느낌으로 나오기 때문에 소장용과 사진용으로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제 채널에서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한 기념으로 아이폰 17 시리즈 중에 원하는 기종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아이폰 17 시리즈를 갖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